안 맞는 날은 임팩트 어드레스에 있는 자세로 안 맞고 왼쪽 그립에 이렇게 있었는데 오른쪽 허벅지에서 맞기 때문에 망한다 소리.
와, 모자 멋있습니다. 와.
나는 오동 네가 좋다 하면 나빠도 기분이 좋아.
아,
자, 봐봐. 오늘 할 거 있어. 마지막 5분. 자, 봐봐. 공이 왜 안 맞는가 제목. 궁금하지?
예,
앞에 와서 봐요. 내 옆에 양 주위에서 잘 봐봐. 옆에서는 안 보여. 어드레스를 이래가 있지.
예.
임팩트 자세가 여기서 힙이 돌아가면 임팩트 자세라고 이거는 바보라도 아는 거라. 여기서 왼쪽 골반이 돌아가면 이게 임팩트 자세.
네.
임팩트가 뭐고 맞는 자세라 소리. 이렇게 맞아야 되는데 시작을 이렇게 했잖아. 시작을 이렇게 했으니까 맞는 것도 이렇게 맞아야 되는데 그립이 왼쪽 허벅지에 있지. 맞는 게 너들은 오른쪽 허벅지에 있으니까 안 되는 거라고.
맞아, 다 풀렸군.
그러면 사람들이 발상이 전환이라 생각을 바꿔야 되는 거예요. 가까이 와고 목소리가 지금 앞으로 가요. 임팩트 자세, 시작했는 자세로 맞는다. 다 같이 시작.
시작했는 자세로 맞는다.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반대로 치니까 안 맞는 거라고. 그러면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야, 내가 생각해도 별거 아닌데 지금 다 임팩트 자세는 말을 하는데 기가 막히게 지금 버무리 가지고 말을 하는 거야. 100개 치고 90개 치고 130개 혹은 어쨌거나 80개부터 100개까지 안 맞는 날은 임팩트 어드레스에 있는 자세로 안 맞고 왼쪽 그립에 이렇게 있었는데 오른쪽 허벅지에서 맞기 때문에 망한다 소리.
음,
그러면 병이나 엉경이나 자네나 고동 자네나 무조건 백스윙해서 이렇게 맞아야 되는 거지. 무조건 하늘 두 쪽 나. 이렇게 안 맞고는 절대로 100번 쳐도 100번 다 잘 맞을 수가 없는 거야. 그런데 안 맞는 사람들은 90개, 87, 8개, 90개, 100개 치는 사람들은 이렇게 안 맞아. 무조건 이렇게 맞아. 가서 보세요. 내 말 맞는가. 영상 찍어서. 이렇게 맞는데 상금 1,000만 원 걸어놓고 공개적으로 이야기하는 거야. 이 방송 보고 1,000만 원 따먹고 싶으면 오십시오. 공을 100개를 치는데 이렇게 치는 사람이 있으면 오세요. 필드 가서 검사해봐. 그러면 무조건 현찰 1,000만 원 줘. 세금도 없어. 그런데 100개 치는데 이렇게 맞는 사람은 프로 지망생 말고는 절대로 흉내를 못 내. 서프로, 내 말을 어찌 생각하면 네가 한번 방송되고 말해봐라.
네. 저도요.
100% 네가 돈이 1,000만 원 걸린 거니까 말해봐.
네, 프로지망생들은 이거를 이해하면서 가는데 일반인들 이렇게 먼저 때리려고 하니까 다 풀려맞게끔 된 거예요. 네, 맞는 사람.
엉뚱한 소리 또.
나올 수가 없어.
내가 말하는 뜻을 못 알아듣겠네. 원장이 뭐라 했노? 네 말은 맞는데
네.
골프로 따지면 110개 내용을 말하는 거야. 임팩트가 없다 소리. 내가 뭐라 했노? 1,000만 원 준다 했잖아. 100만 원도 아니고.
네.
100개 치는 사람이 이렇게 치는 사람이 있으면 1,000만 원 준다고 그냥. 100개, 90개 치는 사람은 100% 이렇게 치는 거야. 100명 오면 100명 다 이렇게 쳐. 내가 그러면 이렇다면 말을 잘해야 먹고 사니까. 원장님 말씀보다 나는 더 강하게 말할게요. 100개, 90개는 100% 이렇게 쳤다.
네.
그러면 이래 말했을 때하고 우리 서프라고 말했을 때하고 학생들이 받아들이는 귀가 어떨까? 예를 들어서 내가 원경씨가 오늘 저쪽에 골프장에 막 먹을 거를 16명을 돈으로 따지도 엄청나게 준비해가 왔는데 그늘집이 없으니까 잘 먹을게 하고 한 100만 원 먹는다고. 원경씨 오기도 바쁜데 너무 감사히 잘 먹겠다고. 우리 다 같이 감사히 박수 한번 치자고. 이러면 막 그게 해가 안 는 거 이상으로 기쁨이 넘치고 지나가는 것마다 잘 먹게요. 가버려. 기쁨이 없는 거죠. 그걸 받으려고 하는 거라. 그래서 우리 서프로가 너무 영혼이 순수한 영혼이라서 그래서 이게 임팩트가 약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골프가 정말 손님한테 강하게 각인을 시켜줘야 이걸 하게 되는 거예요. 전국 방송 보는 분들 무조건 이렇게 맞아야 됩니다. 내가 이래 말하면 한 놈도 이렇게 안 치는 거예요.
1,000만 원 걸어놨으니까 처음 어드레스 했는 자세 이대로 죽거나 살거나 무조건 이렇게 맞으면 돼요. 이래가지고 무조건 이렇게 하루에 2시간씩 석 달에가 안 되면 그 사람도 1년 공짜 레슨 해줘. 1년 공짜 레슨. 이렇게 석 달을 쳤는데 안 되면 다른 거 다 때려쳐 버리고 피나 9번 들고 맨날 이렇게 2시간씩 하루에 이렇게 치면 500개 칠 수 있거든. 2시간 쳐가지고 석 달 쳤는데 안 맞으면 오세요. 1년 공짜. 그 대신에 매일 하는 영상 찍어가 보내세요. 자, 그러면 이건 하나 물어볼게요. 서프로야. 90개짜리가 이렇게 하루 2시간씩 석 달 하면 맞는다, 안 맞는다? 이거만.
맞는다.
몇 프로?
100%.
100% 맞는 거야. 절대로 이렇게 안 쳐요. 이렇게 쳐. 그래서 결론은 잘 치고 싶으면 프로 탓도 하지 말고 선생 탓도 하지 말고 하루에 1시간 반, 2시간 석 달 90일 동안만 2시간 이러면 하세요. 왼팔 나가면서 무조건 왼팔 나가면서 전부 똑바로밖에 안 가잖아요. 그래 이거 샌드인데 샌드 가지고 요만큼 들어서 이래 치는데 전부 80m 넘어. 그러면 이것만 되느냐? 자, 보자. 9번 한번 쳐볼게. 몇 미터 가는 거 한번 봐봐. 똑같이 해볼게. 그냥. 미친놈처럼 이래 치는 거다. 한번 봐봐.
우와.
130m. 9번 가지고 이렇게 그냥 미친, 반 미친놈처럼 해야 돼. 보통 미쳐가 안 돼. 영 돌아버려. 이거만 골프 자나 깨나 자다도 막 백서이고 지랄 그냥 나가는 거라고 그냥. 9번가 이래 쳐도 130 그냥 가는 거야.
그래서 골프를 잘 치고 싶으면 오늘 그 이야기를 했는데, 자, 의사 자격증 따는데 요새 한 8, 9억 들어가거든요. 의대생 졸업할 때까지 전문의 딸 때. 그러면 85%, 90%가 다 돼. 골프는 평균 12억, 10억 들어가서 하루 10시간씩 12, 3년을 해서 정형 따는 건 섣불리 한 10% 되겠나? 15%?
10% 정도.
10%밖에 안 돼요. 의사 자격증보다가 돈을 거의 2배 가까이 들어요. 10%도 못 따요. 그러면 이 방송을 보는 분들은 닥터분들이 의사 되기까지 20년 동안 공부를 1등만 했는데 몇 시간 공부했는가 생각해 보세요. 매일 10시간을 20년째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골프는 매일 10시간씩 15년 정도 돼요. 한 10년 넘어서 테스트 봐서 10%밖에 안 돼요. 그러면 의사는 직업하려고 그래 말했으면 골프는 프로 하려고 그래. 대한민국 골프들이 다 그러니까. 여기 골프장에 백 메고 댕기면 무조건 10억이라고. 등골 흰다니까, 보면. 그러면 의사 닥터분들 우리 집에 열대 명 오는데 전국에 내 유튜브를 보는 닥터분들 의사 10시간씩 20년째 공부했는가 취미생활하는 거니까 100분의 1만 하십시오. 아, 100분의 1 말고 500분의 1만 하십시오. 취미생활하니까. 그럼 500분의 1이면 20년 동안 레슨을 받으니까 20년 차버리고 10년도 차버리고 딱 5년만 매일 1시간씩 그래야 500분의 1도 안 되잖아. 500분의 1도 안 하고 왜 공 잘 치기들을 바라고 있습니까? 500분의 1도 안 하고. 그래, 취미생활이니까 500분의 1 하는 게 5년 동안 1시간씩 360일 하는 게 그게 500분의 1. 머리 좋은 지영씨 계산상으로 대충 이게 맞습니까? 숫자.
네.
아니 진짜 안 맞나?
맞습니다.
어?
맞습니다.
그래서 취미생활이니까 그 정도는 해야 공이 맞는다 소리지. 겨우 서너 달 해가지고 아이씨 왜 이리 안 맞지 하면은 안 되지.
나도 모르게 흥분해가 악을 좀 썼는데 정말로 90개라도 오케이 안 주고 치고 싶으면, 오케이 안 받고 90개 치고 싶으면 한 주에 3번씩 20분 레슨 받는 거 2년 넘어 해야 돼요. 안 그러고는 그래 못 쳐요. 간단해. 골프채 팔아. 팔아줄 테니까. 안 그러면 그냥 갈 때마다 웃어. 30만 원 쓰고, 산에 가기 좋네. 한 명도 못 봤어요. 즐긴다 하는데 가보면 오비 서너 개 까고 양파 까니까 전부 에이씨. 지금까지 27년 동안 한 명도 못 봤어요. 즐기는 사람. 안 즐겨져요. 아이고 힘들어. 말도 못해. 끝.
<laughs>